어, 자, 이번에 보너스 시나리오 두 개, 어, 동경하는 히어로와 어, 프리티 살리안의 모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직 살아있네요. 예. <laughs> 센푸지 마이토가 마이토와 카부토 코우지, 평화로운 세계 이 대 히어로의 만남. 설레는 것 같아. 어, 아씨, 어, 이게 안경을, 아, 이게 오래돼서 그런가? 아, 잘 안 닦인다, 안경이. 볼프강. 이게 마징가에 나오는 저기죠? 저기죠? 아저씨. <laughs> 자기가 만든 게 약하다는 게 말이 안 된대. 파일럿이 문제인데 너의 <laughs> 뭐가지? 기체는 좋은데 니들이 못하니까 니들이 뭐가지? 이런 거네. 이 대 히어로. <laughs> 아, 이 다섯 명 진짜 쩔어. 아, 얘네들 그래서 삐져서, 삐져서 나갔구나. 자기들 인정 안 받아주니까. 아, 뭐야? 얘들 잘린 애들이잖아. 파일럿 잘린 애들. <laughs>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갑자기 갑작스러운 배신? 동경하는 히어로 보너스 어, 시나리오입니다.
<laughs> 로봇과 어울리는 멍, 멍청한 면상이래. 낙오자들, 탈주자 서로 똑같은 거 하잖아. 뭐야, 적의 전멸 벌써 욕투. 뭐야 이게. 철벽. 철벽 걸고 패면 되겠는데 이건? 어차피 이거는 따로 뭐 할 게 없는데 철벽 걸고 그냥 패면 돼요. 어차피 철벽 걸면 딜이 얼만큼 안 들어오니까 딴 거는 뭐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철벽 하나로 클리어입니다. 적기체도 오겠죠? 뭐야, 갑자기 또 볼프강 또 왔어. 이리비리래. 앞에서 대신 맞아줬어. 뭐야 갑자기 또 이거 뭐야 또 이걸. 어, 이거만 이 기체 빨리 제거하면 되는데. 어차피 보너스 시나리오는 뭐 경험치랑 이런 게 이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것만 까면 돼요. 정신, 기합, 기합 두 번, 지금 기합 두 번 더 쓰면 딴 걸 못 써. 어쩔 수 없이 그냥 로켓 콤비네이션을 쓴다. 그냥 불굴 쓰고, 그 다음에 그냥 스매시 히트랑 그냥 씁시다. 아, 딴 거 먼저 치고 철벽 쓰고, 육천. 약한데? <laughs> 끝나겠는데? 어, 미안한데 끝인 것 같은데? <laughs> 별로 안 센데? 끝이야? <laughs> 끝났어. 어, 스토리 보려고, 스토리랑 아이템 얻으려고 하는 거니까. 어, 끝났습니다. 아, 딴 거 많이 할 필요 없죠. 그냥 보스만 빨리 잡고, 어, 미션 빨리 달성하는 게 낫죠. 탈주자를 포획하러 왔대. <laughs> 아, 그 탈주자 포획하러. 일주일 동안 화장실 청소, 가자, 가사 담당 돕기, 야간 당직, 갑판 닦기, 정비 보좌, 자료 정리 돕기, 몰-, 보급 물자 구입, 각하면 창문 닫기, 기체 확스지. <laughs> 많은데? 엄벌의 경우. 인기? 보스보로트한테 인기를. 전국의 초등학생을 위해서. <laughs> 초등학생이 짱이네요. 예. 초등학생한테 인정을 받으면서 하이퍼 리로더, 초전도 모터 받았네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보너스 시나리오가. 자, 그리고, 아, 프리티의 살리안의 모험 이어서 바로 합니다. 파라메일 제일 중대장 살리아. 품행방정한 그녀에게 남모를 취미가 있었다. 그리고 그 억눌러온, 억눌려온 마음이 마침내 폭발하는 날이 오게 되는데, 어, 좀 발음이 왜 이리 잘 안되지? 왜? 살리아가 뭐 했는 것 같은데? <laughs> 왜 도와달라 그러지?
뭐야? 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도대체 살리아. 자, 보너스 시나리오 프리티 살리안의 모험 갑니다. 무슨 내용일까? 살리아 도대체 무슨 내용이지 이거? 뭐야? 뭔가, 뭔가 낚인 같은데? 살리아? 뭐야 뭐야? <laughs> 아, 아 코스프레야? <laughs> 뭐야, 사랑의 빛을 모아서.
愛の光を 包むキュン。
아,
恋のパワーでハートをキュン。
뭐야 이거?
美少女セクシープリティサリアン、あなたの隣に突撃よ。
아이씨, 이거 뭐야? <laughs> 놀랬어 르르슈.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코스프레를 하는 취미가 있대. 한 번만이라도 괜찮으니까 코스프레하고 출격해서 살리, <laughs> 프리티 살리안의 세계를 현실에서 즐기고 싶다. 마법사와 성전사의 가면왕자. 그리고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제정신을 차단하고 완전히 자기 세계로 들어갔대. 어, 스트레스 때문에 비밀스러운 취미. 아, 앙주는 남한테 관심이 없어서. <laughs> 가면 썼어. 제로. <laughs> 아이씨. 이, 이, 이 뭐야 이게. <laughs>
シャイニングラブエナジーで
야, 이 진짜. <laughs> 와, 손발이 오글거리는데 이거. 어, 이제 적을 다 없애, 적기체 다 없애면 돼요. 지금부터. 어차피 보너스 시나리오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보너스이기 때문에 쉬워요. 어.
어, 맞았다. 씨. 쉽다 했었는데 바로, 바로 한 대 뚝 까맞고요. 어차피 깊숙하게 들어가 있으면 애들이 치면서 반격으로 다 잡으면 되니까 더 빨리 잡죠, 이게. 한 대 맞을, 맞을 때마다 어, 퍼센트가 오르는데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라서 이것이야말로 순삭인가? 어, 쇼는 스탯이 상당히 좋나 보네. 마무리. 와, 한, 한 대 안 좋, 안 맞았어. 아, 얘는 버려두고. 끝났죠. 아, 코스프레가 취미였다니. 아, 끝이 아니네. 더 오네요. 어그로 엄청 끄는데? 욕망이 폭주했대. <laughs> 또 그 취미? 죽여버리겠대. 뭐야, 다 잡았어. 폭주했다, 폭주했다. 하이퍼와 부끄러움 때문에 살리아리 정신이 붕괴된다. 베스티스.
<laughs> 억지스럽지만. 아, 이걸 또, 아, 이걸 또 주인공이 장난친 걸로 해가지고. <laughs> 아, 진짜 빵빵 터지는데? 아, 진짜 스토리 쩐, 스토리 빵빵 터지는데? 안 죽었어. 아, 맞다. 얘는 이동하면 동결 분리수 제외하고는 딜이 안, 안 나와요. 빠르게 빠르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아무한테 덤비지? 빨리빨리 잡죠?
끝났다. 클리어. <laughs> 아, 진짜 스토리가 고맙대. 반화가 당한 <laughs> 내 목숨 위험할 것 같아서. 뭐, 뭐? 의상 바꾸는 마법을 걸어달래. <laughs> 같이 즐기재. 프리티 살리안과 매지컬 갓 최강 콤비 탄생. 악화됐어. <laughs> 프로듀스 안돼. 아, 빵 터지네요. 코스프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